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ssot입니다. 와, 감기가 너무 오래가요 여러분들. 어제 오렌지 먹고 콧물이 너무 심해졌어요. 막 물처럼 흐르는데 코에 물 들어간 것처럼 막 매워. 와, 이게 진짜 너무 너무 와, 감기가 오래가요. 그래서 I'm not fine apple. 네, 파인애플을 준비했습니다. 제가 오렌지 살 때 같이 산 건데 제가 파인애플도 좋아하거든요. 원래 두 통 살려다가 두 통이 있어가지고, 농담이고요. 파인애플을 좋아하는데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파인애플을 많이 먹으면 이가 아파요. 그래서 치통 때문에 한 통만. 파인애플도 냄새가 너무 좋아. 이거 통으로 먹을 거고요. 그래서 이런 집게를 준비했습니다. 파인애플 껍질을 벗기면은 그 뭐가 있잖아요. 막 짜증나는 거. 그걸 이렇게 집게로 제거를 하는 건데, 그 뭐라 그러지 그거? 파인애플 그거? 여드름? 먼저 감자칼로 한번 껍질을 벗겨 보겠습니다. 이걸로 되면 베스트인데, 반대로 했구나. 네, 이렇게 껍질을 까줬고요. 집게를 이용해서 요거 한번 뽑아내 볼게요. 오호, 손질을 다 했습니다. 뭐랄까, 좀 흉해.
따가워. 일단 휴식. 깔끔하게 먹기는 어렵다. 이에도 엄청 끼고. 마저 먹어볼게요. 생각보다 과육이 많아요. 저 심이 두꺼울 줄 알았는데 심이 아직 안 나왔어요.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. 이게 다른 것보다 입 주변이 따가워요, 여러분. 입 안이랑 입 주변이 따가워. 근데 맛있다. 안녕. 아, 이에.